네, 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지속적인 횡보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 조정이 좀 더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반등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반등을 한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런 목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도 고민을 좀 해보자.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지, 내려갔더라도 반등이 나올 것인지 생각해보고, 그리고 어떻게 매수를 할 수 있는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던 그런 주체들이 누군지 그런 주체들의 흐름도 한번 따라가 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한번 따라가 보면은 지금 이 구간을 깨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구간이 어디냐? 자, 육만 원 구간. 육만 원 구간이 어디냐라면은 앞에서 만들어놨던 이런 횡보를 만들면서 이 물량을 모았던 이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를 매물대로 삼고 여기를 지지해주는 움직임이 다시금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현재 육만 사천 원 구간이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육만 원 근처에서 다시 한번 잡아주려는 움직임이 나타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이 부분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여기가 우리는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매수를 그냥 하면 안 되겠죠. 이런 구간에서 확실하게 잡아주는 움직임이 나타날 때 그때 같이 매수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주체가 누군지를 알아야겠죠. 그 주체들이 계속해서 이 육만 원 구간을 지켜줬는지, 그리고 돌파할 때도 확실하게 들어와 줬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고, 다음 육만 원 구간에 왔을 때 이 주체들의 흐름을 같이 따라가면서 걔네들도 여기서 다시 들어와 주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체들이 누군지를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줬던 거 기관이 매수해주고 그리고 외인들도 매수를 해줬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외인들이 계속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은 반대로 계속 들어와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거기에 투신과 연기금도 같이 지금 들어와주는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던 거는 이 기관과 외인이 같이 만들어내긴 했지만 지금 이 움직임을 좀 끌고 나가고 있는 거는 기관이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이 계속 빠져나가면서 주가를 누르려고 하지만 기관이 계속해서 버텨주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투신과 연기금이 같이 붙어가지고 계속해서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네들 육만 원 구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과연 여기서 들어왔던 애들은 누군지, 그리고 여기 돌파할 때 들어왔던 애들은 누군지도 한번 살펴보자. 우선적으로 이런 육십 거래일 동안의 흐름을 살펴보면은 매도가 좀 더 많다. 특히나 외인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는 게 다 보이고 있죠. 자, 말씀드렸죠. 기관이 계속해서 밑에서 받쳐주고 있고 외인은 위에서 누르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외인들의 움직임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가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우선적으로 미래에셋 같은 경우, 자, 돌파할 때 들어와 줬다. 그리고 여기서 바닥을 다질 때 다시금 들어와 줬다. 미래에셋이 이 육만 원을 지키고 돌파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엔에이치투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육만 원 구간을 돌파할 때 들어와 주고 또 지지해줄 때 들어와 주는 움직임 보여줬다. 케이비증권 마찬가지다. 육만 원 구간 돌파할 때 들어와 주고 육만 원 구간 지지할 때 또 들어와 주고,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외국계는 어떠냐? 자, 육만 원 구간 돌파할 때 오히려 빠져나갔고 지지해주는 움직임에서 오히려 빠져나가는 그림 그려주고 있다. 어, 시티그룹 마찬가지, 메릴린치 얘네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기관이 계속해서 이렇게 받쳐주는 움직임, 그리고 외인은 계속해서 눌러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기관 쪽에서도 자, 미래에 엔에이치가 주도적으로 받쳐주는 움직임을 좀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보면은 자, 미래가 계속해서 잡아주는 움직임, 엔에이치투자도 계속해서 잡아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육만 원 도달했을 때 미래랑 뭐 엔에이치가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 그럼 그때 같이 매수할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미래랑 엔에이치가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준다? 우리 그때 같이 매도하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매도하자라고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특히나 그런 구간이 나타나면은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수급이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줄 거다. 그때 우리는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파란색 신호가 뭐냐라는 게 중요해지는데, 이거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어 놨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고점 구간에서 수급이 빠진다 그러면은 뭡니까? 이제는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다. 반대로 이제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와 주면은 이제는 상승하는 추세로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 구간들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자, 같이 매수하자 그리고 매도하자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신호들과 함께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좀 더 보여드리고 우리 카카오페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자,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네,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카카오페이 얘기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뭘 살펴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페이가 바닥권에 있다가 상승을 했다. 그 다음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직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추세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위에 결국 저항대들에서 그 걸리는 움직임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일 차적으로 이 저항대들을 매물대로 삼을 거다. 그래서 우선 월봉으로 살펴보면은 어떤 그림이 나타나냐, 이런 그림이 나타나고 있죠. 자, 월봉상에서 걸릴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어디 있느냐, 우선은 이 십오만 원 구간 보이고 있고, 그 위로 이제 뭐 이십이만 오천 원 구간 이렇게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십만 원 구간도 한번 걸릴 만한 구간이긴 한데 이미 한번 걸리고 조정이 나와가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 십만 원 구간은 우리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는 이제 여기서부터 십오만 원 구간까지 여기를 목표가로 잡고 우리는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십만 원 구간에서 한번 도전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 거다 보니까 다시금 도전이 나왔을 때, 돌파하는 시도가 나왔을 때 한 번에 뚫어버릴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왜? 자, 이렇게 바닥권에 있을 때 거래 대금들 들어왔던 거 보면은 지금 거래 대금과 어, 현격한 차이가 보이고 있죠. 이때 거래 대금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면서 이 물량들을 한 번에 휩쓸어 갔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하는 움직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에 구간을 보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표가 십오만 원 구간 잡고 매매를 좀 끌고 가면 되고, 중간중간에 이런 변수가 나올 거다. 그래서 이런 변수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만 한번 생각을 해 놓자라는 거죠. 주가에 엄청 안 좋은 영향을 줄 만한 이런 변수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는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조정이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수가 뭐냐에 따라서 그리고 시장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 이런 대응 방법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그랬습니까? 매수 타이밍이라 그랬죠. 자, 이런 매수 타이밍 나타난 종목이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매수하자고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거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 채널 구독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혜택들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